지금 소개해드릴 주택은 저수지인근 전원주택단지 내에 위치합니다. 본주택은 서산시 부석면에 위치하는데요. 시내에서 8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전원생활하기에 편리합니다. 대지는 232평이고 주택은 30평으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2015년도에 지은 블록조 전원주택입니다. 본주택은 단열이 잘 되어 있고 튼튼하게 잘 지은 전원주택입니다.
이 집은 주인의 사정상 주변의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게 파는데요. 매매가는 2억 3,800만 원입니다. 이곳은 각종 농기계와 공구들을 보관하는 창고입니다. 넓은 데크에는 그늘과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네요. 주택 내부는 방 3칸과 욕실 2개, 거실과 주방, 그리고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곳은 다용도실로 넓어서 여러 용도로 쓸 공간이 많네요. 여기는 수도권에서 1시간 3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지금까지 토지와닷컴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